안녕하세요. 엄마의 부뚜막입니다. 오늘은 김자반을 맛있게 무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김자반 마른 거 이렇게 한 판씩 팝니다. 그러면 이 한 판을 지금 제가 지금 이게 뜯어서 나눴는데 한 이게 5분의 1 정도 됩니다. 그람수로 따지니까 한 110g 정도 되네요. 이거를 그냥 무치지 않고 꼭 한번 이렇게 덮어가지고 무칩니다. 그러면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불은 약한 불로 해주시고요. 서서히 이렇게 볶다 보면 김이 약간 파래집니다.
초록빛이 확 도네.
이제 김이 구워지는 거예요.
음,
생김을 먹으면 비린맛이 나잖아. 이것도 똑같아.
음,
그래서 이렇게 구워서 덮어서 하면 훨씬 고소하고 맛있어요. 변하면서 잘 구워졌지? 고춧가루를 넣으면 맛이 없어 텁텁하고.
음,
그래서 이거 홍고추를 좀 다진 거야. 한 스푼 정도 돼. 쪽파를 넣으면은 더 맛있는데 지금 나는 이게 지금 부추가 있어서 새 뿌리를 이것도 다진 거거든. 깨는 좀 듬뿍 듬뿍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간장 2스푼, 물엿 2스푼 반입니다. 섞어서. 애갓집에 마늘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이제 고흥 마늘 유명하잖아.
음,
마당에가 마늘이 지천이야. 그런데도 외할머니가 마늘은 여기다 넣지 않더라. 넣지 말래.
음.
된장국, 된장찌개 이런 거는 마늘을 안 넣은 게 더 맛있대. 그래서 엄마는 이런 식으로 해. 참기름 2스푼. 이 김자반 무칠 때는 참기름하고 깨가 좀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. 그냥 살살 버무리면 돼. 아주 간단하지. 여기 물을 넣으면 안 돼.
물? 물을 왜 넣어?
물을. 근데 물을 넣으면은 쳐져버리면서 비린 맛이 나.
음,
이렇게 하면은 끝까지 비린 맛이 안 나고 보실보실 하면서 맛있습니다.
엄마 나 조금만 넣어. 음, 고소하고 간이 너무 맛있다.
고소하지? 이제 다 됐어요.
와우.
너무 간단하지?
음.